안녕, 난 뽀로로야. 구독 버튼을 눌러 뽀로로의 친구가 되어줘.
달을 갖고 싶어요.
깜깜한 밤이에요. 크롱은 뭘 보고 있는 걸까요?
어, 크랑 크랑.
크롱은 밤하늘에 떠있는 달을 갖고 싶은가 봐요.
크롱! 어? 크롱이 어디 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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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어? 크랑! 크랑 크랑! 너? 크랑! 어? 어? 네. 크랑! 거기서! 어? 크롱! 크랑! 어휴, 이젠 장난치지 마.
뽀로로,
어? 어? 어, 너희들 왔구나.
<laughs> 안녕.
안녕.
놀이터에 놀러 가자.
그래, 좋아. 크롱도 가자. 크랑. 뭐? 안 간다고? 어? 어.
크롱은 혼자 뭘 하려는 걸까요?
재밌다. <laughs> 루피, 이번엔 네 차례야. 그래, 고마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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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포비, 갑자기 일어나면 어떡해?
어, 미안해. 그런데 저기 좀 봐.
어? 어? 어?
어?
크롱이잖아.
크롱 혼자 뭐 하는 거지?
어?
음.
이 밤에 크롱이 어딜 가는 걸까요?
어? 어. 오, 크롱.
크롱은 하늘의 달을 정말 갖고 싶은가 봐요.
크롱. 크롱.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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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와. 크랑, 크랑. 이건 우리가 널 위해 준비한 달과 별들이야, 크롱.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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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하늘의 달을 갖진 못했지만 크롱은 진짜 달을 가진 것보다 더욱 행복해졌답니다.
착한 일은 너무 힘들어.
루키와 패트가 도로를 순찰하고 있어요.
자, 오늘도 열심히 해볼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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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가 왜 이리 엉망이지?
어서 가보자.
으아, 큰일이다. 어떡하지? 어?
타요.
아, 패트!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아, 그게요.
여기는 이상 없다, 오버.
여기도 이상 없다, 오버.
에휴,
사이렌 소리에 숨긴 했지만
이번에 또 걸리면 정말 혼나겠지?
야호! 신나다! 야호!
비켜 비켜!
스피드랑 샤인이잖아. 위험해, 얘들아!
오늘은 무사히 배달해야 되는데.
어?
어? 큰일 났다.
우리 때문인가 봐.
야, 이 소린 패트?
어서 도망가자!
아, 같이 가!
아... 걱정 마. 우리가 여기 숨은 건 아무도 모를 거야.
그렇겠지?
여긴 이 샤인님밖에 모르는 곳이거든.
샤, 샤인.
왜?
너희들!
벌써 이게 몇 번째야?
이번엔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아, 그게 스피드 때문에.
에? 아, 아, 그게 왜 내 탓이야?
어?
그래도 이 녀석들이 이제부터 너흰 운행 금지야.
네?
네? 아, 다신 안 그럴게요.
너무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좋아. 그렇다면 응?
에?
에?
자, 이게 너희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야.
어, 이게 뭔데요?
착한 일을 하고 그 종이에 사인을 받아오면 운행 금지는 없던 걸로 해줄게.
착한 일이요?
착한 일이랑 운행금지가 무슨 상관이에요?
그럼 지금 당장 운행 금지 당하고 싶어?
어? 아니, 그, 그건 아니지만.
만약에 오늘까지 사인을 받아오지 못하면 그땐 정말 운행 금지인 줄 알아!
어, 네.
갑자기 웬 착한 일?
대체 뭘 해야 하는 거지?
자, 빨리빨리 하자고.
어?
어?
오늘까지 끝내야 하니까 서둘러야 해.
그래, 공사를 도와주고 사인을 받는 거야.
어, 야! 같이 가!
맥스!
어? 스피드, 샤인.
무슨 일이니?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네.
우릴 도와준다고?
네.
네! 대신 끝나면 여기에 사인해 주셔야 해요.
사인?
사인? 우선 그 수레로 흙을 옮겨주면 돼.
이 일만 잘 끝내면 사인해줄게.
이쯤이야 문제없죠.
<laughs> 어, 기다려!
<laughs>
내가 먼저야!
어째 불안한데?
헤헤, 빨리 해치우고 사인이나 받아야지. <laughs>
야! 야! 앞이 안 보여! 아, 예! 아!
어, 어, 스피드 너!
아유.
거기 서라! 거기 서라니까!
아유, 저 녀석들 뭐 하는 거야?
거기 안 서 너!
그래도 도와준다고 했으니까 잘 가르쳐서.
어? 큰일 났다!
너희들 당장 나가!
아이, 우린 도와주려고 한 것뿐인데.
맞아. 사인도 안 해주고. 이.
얘들아.
어?
너희들 왜 그래?
휴, 말하자면 길어. 근데 너희들은 어디가?
응, 운행이 일찍 끝나서 러비를 도와주러 가는 길이야.
도와준다고?
어?
응, 함께 놀이터 청소를 하기로 했거든.
<laughs> 청소를 도와준다면?
사인을 받을 수 있겠네?
<laughs> 내가 도와줄게.
어?
나도 나도!
어, 얘들이 왜 이러지? 글쎄. 꼬마 버스 타요!
청소는 우리가 할 테니까 너희는 푹 쉬어.
왜? 같이 하면 되잖아.
아 참, 너희는 사인만 해주면 된다니까.
자, 어디 가서 좀 쉬고 들어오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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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어. 그럼 잘 부탁할게.
자, 이번엔 한번 제대로 해볼까?
좋았어.
<laughs>
지금쯤이면 다 끝났겠지? 응. 어, 왜 그래, 러비?
<laughs> 짠!
짠! 어때?
잘했지?
이, 이게 뭐야?
더 엉망이 됐잖아.
뭐해? 어서 사인해줘.
빨리 빨리.
<laughs>
안 돼!
<laughs>
어?
사인은 해줄 수 없어. 놀이터가 더 엉망이 됐는데 무슨 사인이야?
그런 게 어딨어? 그래도 우린 청소를 했다고.
맞아! 어서 사인해줘.
안 된다니까.
왜 안 돼? 어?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착한 일 하라고 했더니 아직도 싸우고 있어?
야, 이게 다 샤인 때문이에요.
에? 아, 아니에요.
어?
스피드가 망쳤어요.
그래도 이 녀석들이 이젠 더 못 봐줘!
네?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 너흰 오늘부터 당분간 운행 금지야! 만약에 이번에도 말을 안 들으면
그땐 다시는 밖에 못 나올 줄 알아?
안 돼요! 치, 우린 착한 일을 하려고 했을 뿐인데.
맞아. 대체 우리가 뭘 잘못했다는 거야? 에이.
자, 어서 다시 치우자고.
어? 어? 자, 저건...
에? 아까 우리가 어질러 놓은 건데.
아직까지 치우고 있잖아.
우린 도와주려고 했던 건데.
역시 우리가 잘못한 걸까? 일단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우린 운행 금지 상태잖아.
어.
어? 저건 시투잖아.
어. 시투, 어? 무슨 일이에요?
관광객들을 공항에 데려다 줘야 하는데 타이어에 구멍이 나서 움직이질 못하고 있어. 아, 이러다 관광객들이 비행기를 놓치고 말겠는데.
네?
어떡하지?
아, 큰일이네.
하나, 둘, 네 명 정도면 우리가 데려다 줄 수 있겠는데?
그럼 운행 금지를 어기게 되는 거잖아.
만약에 어기면?
그땐 다시는 밖에 못 나올 줄 알아.
역시 어. 그건 안 되겠지.
어? 어? 아, 이러다 정말 비행기를 놓치겠어.
우리 비행기 못 타는 거야?
아닐 거야.
어. 샤인, 나 꼭 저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
나도. 우리가 공항까지 데려다 주자.
시투!
어?
저희가 이분들을 공항까지 데려다 줄게요.
정말?
네!
스피드와 샤인은 관광객들을 무사히 공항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고마워, 얘들아.
<laughs> 무사히 비행기를 타서 정말 다행이야.
데려다 주길 참 잘한 것 같아.
이런 기분 처음이야. <laughs>
어? 타요랑 라니다.
얘들아!
어? 어?
이제 집에 가는 거야?
응, 청소가 지금 끝났거든.
우리 때문이구나.
정말 미안해.
괜찮아. 그나저나 너희 운행 금지인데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루키랑 패트가 알면 큰일 날 텐데.
스피드, 샤인, 너희 여태 밖에서 뭐 하는 거야? 어서 멈추지 못해?
너희 이젠 운행 금지 명령까지 어긴 거야?
아, 그, 그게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
이 녀석들 또 변명하려고.
아...
얘들아! 어? 여기 있었구나. 한참 찾았어.
아, 시투!
시투!
아까는 제대로 인사도 못했는데 정말 고맙다.
무슨 소리야, 시투?
어, 아까 타이어에 펑크가 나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데 스피드랑 샤인이 나 대신 손님들을 공항까지 데려다 줬거든. 덕분에 다들 늦지 않고 비행기를 탈 수 있었어.
뭐라고? 시투 말이 사실이야?
아, 그게... 네.
우와,
에?
에? 이게 뭐예요?
그건 정말 착한 자동차들에게 붙여주는 특별한 스티커야.
네?
저희는 운행금지를 어겼는데요.
그래. 하지만 너희는 혼이 날 것을 알면서도 사람들을 도왔잖니.
너희가 한 것처럼 진심으로 남을 돕는 일이야말로 진짜 착한 일이거든.
그러니 이제 운행 금지도 풀어줄게.
우와! 고마워요.
축하해, 얘들아. 좋겠다.
이제 앞으로 또 말썽을 부리진 않겠지?
그럼요.
이제 저희는 착한, 착한 자동차인걸요.
스피드와 샤인은 남을 먼저 생각하는 착한 자동차가 되었어요. 이제 다신 말썽 부리면 안 돼요.